아이에스티피가 술을 마실 때 나타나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즉흥적 행동. 아이에스티피는 술을 마실 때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계획 없이 상황에 맞춰 즐기며 순간을 즐기는 타입입니다. 독립적 태도. 술자리에서도 독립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다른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실용적 대화. 아이에스티피는 술자리에서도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대화를 선호합니다. 문제 해결, 취미, 기술적인 주제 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모험심 발휘. 술을 마시면 모험심이 더 발휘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거나 즉흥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즐깁니다. 냉정하고 침착함. 술을 마셔도 비교적 침착하고 냉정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감정적으로 크게 변하지 않고 평소에 차분한 모습을 유지합니다. 즐거운 분위기 조성. 아이에스티피는 유머 감각이 뛰어나며 술자리에서 즐거운 분위기를 만드는 데 능숙합니다. 친구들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며 분위기를 돋웁니다. 신체 활동 선호. 술을 마신 후에도 신체 활동을 즐깁니다. 춤추기, 게임, 스포츠 등 활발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절제와 균형. 과음을 피하고 자신의 한계를 잘 알고 절제하며 균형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선에서 술을 마십니다. 기술적 관심사 공유. 술자리에서도 자신이 관심 있는 기술적 주제나 취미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기술적인 지식을 공유하거나 새로운 정보를 얻으려고 합니다. 실용적인 배려? 아이에스티피는 실용적이면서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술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잘 파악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아이에스티피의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성향을 반영합니다. 술자리에서도 이들의 즉흥적이고 모험심 있는 면모가 잘 드러납니다.